그 일본은 이 카레가 맛있어. 일본 국민의 음식, 이 고등어,
그릇망 이렇게 걸려잖아. 그런 식으로.
이런 거, 그 과일이나 열매 이렇게 절인 걸 뭐라 그러지? 일본에 이건 완전 국,
가위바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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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밭이지?
요거 이거 하여튼 국민 음식 요런 것들
살구 저렇게 얼려놓은 걸 뭐라?
요렇게 이게 절여서 조금씩 먹어.
그냥 맷질 아니야, 매실?
응?
매실.
메고시?
매실
음, 그게 유명하지. 고등어랑 이거 없어서는 안 되는 음식. 그리고 일본 가정식입니다. 가이세키라고 그러는. 니폰 형태. 우리 사이칸, 그 다음에 우레시노 씨씨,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가는 텐잔 씨씨, 세 개를 소유하고 돌리고 있어. 그래서 텐잔이 내가 보기엔 제일 나은 것 같아. 여기 올레길도 유명해요. 벚꽃 한참 폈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송영을 신청 안 했기 때문에 우리를 신경 안 써요. 우리가 알아서 가야 돼. 자, 지금 우리가 다케오 우레시노에서 어, 공항 쪽으로 공항 쪽으로 지금 거슬러 올라가는 곳에 오늘 골프장 텐잔 골프장이 있습니다. 자, 골프장 가서 뵙겠습니다. 이거 봐. 이티씨인데? Only money? 지방자치단체에서 통제하는 도로 구간인가 봅니다. 그래서 안 하면 딱 경찰이 나타나. 일본의 경찰이 어디 있다 처박혀 있다가 나오더라고. 텐잔 컨트리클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온천은 없지만은 아우, 골프장 오늘 휴게소 꽉 찼네.
자, 수고했습니다.
예. 예약된 시간 아홉 시 육 분 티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휴일이라서 골프 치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티 하나만 사주라. 어? 일로 와봐. 여기 중에서 하나 갖고.
노.
플레이 인! 정프로 티샷. Good shot.
Good shot. 자, 오늘 진짜 날씨도 좋고요. 완전 하늘 쾌청합니다. 야, 이게 카메라로 찍으니까 하늘 색깔이 더, 더 아름답네. 아, 오늘 또 스윙이 좋네. 아, 오천 원, 오천 원 내기 지금 시-, 스타트 했습니다. 오늘은 기필코 오천 원 플러스 천 원에서 육천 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씨, 야, 큰일 났다. 이제 끝날 무렵에 드라이버가 좋아졌는데 계속 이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 not bad. 어, 세컨 샷인데 밀-, 밀렸습니다. 오비는 아니고. 봐, 여기 골프장이 훨씬 낫다고, 그 우레시노보다. 그린 관리 상태도 그렇고 경관도 그렇고. 이백삼십 야드에서 친, 어, 아이언, 삼 번 아이언샷인데 요렇게 그린 근처까지 잘 와 있고요. 어, 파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소리는, 소리도 안 나네? 잘 간 거야? 오비 좀 내주세요. 그대여. 여자 파파이브 이 번 홀 사백십사 미터네. 만만하지가 않네. 어렵네. 어휴. 잘 가서. 후기 걸린의 공무 민비의 후손인 민경자 선생님 등장했습니다. 아, 연습 스윙 좋고요. 그대로 나가면 됩니다. 오, good shot. Not bad. 지금 얼토당토 않는 생크가 나가지고 벙커 언덕에 저렇게 와 있어요. 잘 쳐보겠습니다. 야, 세컨 샷에서 백육십육 야드를 어, 육 번 가지고 친 거거든요. 백칠십 보고 쳤는데 이게 포대 그린식으로 되어 있어서 맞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저기 이렇게 앞에 떨어져 있네. 아, 그럼 차라리 뒤로 오버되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 Alright, 뭐, 그 프로님께서 뭐 이상한 벙커에서 볼을 옮기시고 그러시네. 바로 치면 될 것 같아. 꼭 나오시길 빕니다. 아우, 세다. 잘 봤는데. 오, 좋아요. 아유, 오케이. 뒤에 새 놈인가? 넷이라고? 아니, 좀 늦긴 한데.
오케이.
네 번째 홀이고요. 내리막 한 고저 차이는 삼십 정도 돼 보이고, 저기 저렇게 내리막 우부를 치면 됩니다. 아, 이거 또 밀렸군요.
붙었다.
이 홀이 여기 시그니처 홀 같은데 여기서 드론을 한번 띄워갔어야 되는데 못 띄웠습니다. 자, 예상대로 채프로볼은 어, on이 되어 있는데 좀 한 십 야드 떨어져 있네요. 요즘에 자꾸 거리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도 멀지 않아?
아, 어디 멀다.
중 가라, 중. 그렇지.
어! 어, 안 먹어?
중 가라, 중.
아씨.
좋다. 어, 어우, 야.
아,
엄청 잘 쳤다.
들어갔어야지.
세다, 씨.
아, 그렇지. 라이도 잘 봤는데. 들어갔어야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렇지. 한 번 더. 원몰.
야, 이거 경사가 이렇게 많나?
오르막이야. 거기서 이제 편집으로 쳐야 돼.
아, 참, 씨. 안 되네.
야, 이 씨발 포빠따를 하고 있네. 버디를 갖다가. 아, 이 경사가 되게 심하구나.
안 들어가네. 아.
왜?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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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오케이.
가슴이 아파. 어떡해.
오케이.
여보, 그냥 나 파 엎혀주면 안 될까?
지금, 지금 one on 십이 야드 one on에서 지금 포빠따 해가지고 더블 했습니다. 이건 설정이 아닙니다.
지금 파쓰리에서 two on 해가지고 four putter를 했는데 최선을 다해서 쳤는데 four putter가 나온 걸 보니 그린이 어렵긴 어려웠나 봐요. 잘못 익은 것도 있지만은 아, 너무 심하게 더블을 하고 충격적으로 넘어왔습니다. 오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four putter를 했습니다. 아, 사 번을 해도 김정임이 샷 하는데 떠들어가지고 쪼루가 나가지고 간신히 보기했습니다. 아, 진짜. 상... 어우, 야, 그 사이에 정모 프로님께서 자꾸 살아나고 계십니다. <laughs> 야, 부부가 싸우는 동안에 정 프로가 살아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 오늘 텐잔 씨씨가요, 어, 조건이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그린도 보니까 어, 사, 아까 삼 점 영이라 했는데 삼 점 영보다 삼 점 오 정도 되고 그린에도 높낮이 난이도도 있어서 어, 상당히 까다롭네요. 아까 파쓰리에서 십이 야드에 붙여놓고 four putter를 했어요. 근데 four putter, three putter야 뭐 할 수 있는 일이지만 four putter를 갖다가 한다는 것은 진짜 이거 십이 야드에서 싱글 친다는 놈이, 아 진짜 아직까지도 지금 생각이 나네. 자, 이제 전반 마지막 홀 왔습니다. 자, 김프로님 지금 나한테 오천 원 가져가서 삼천 원 돌려줬고, 어우, good shot. Second shot 잘 붙였고요. 한 오 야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버디 하나 더 하고 갔으면 좋겠네요. 아까 더블하는 바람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여기도 텐잔도 자기네들이 좋은 온천이 있다고, 천년 온천이라고 그때 온천을 팠나 봐는. 좋은 골프장에서 나인홀 잘 끝났습니다. 그 저 고기 방문객이 많아가지고 삼십 분밖에 시간을 안 주네. 밥 먹을 시간. 그래서 날씨 조건이 너무 좋네.
어디로 갔을까요?
이렇게?
여기는 여기가 장어고. 자,
아유.
깜빡!
껍데기 여기는 거래. 어, 눈치껏 왔네.
이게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
짭조름해 맛있어.
일본 놈들은 요렇게 해서 먹더라고. 소금 쳐가지고.
응, 우리도 이렇게 새, 이, 이, 이렇게
스스로 행동하세요. 나한테 저거 하지 말고.
먹어.
찍어서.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뭐, 빨리 먹을 필요 없어. 좀 먹으면. 장어씨 한 마리, 그 정도 한 마리지.
어, 오랜만이에요.
어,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주문을 안 했어, 아예.
음. 에, 어, 알았어. 그건 괜찮은데, 뭐, 그것도 근데 오십 분 괜찮아.
그래요.
괜찮겠다. 오십 분. 음.
씨, 안창홍이네. 씨발, 아무나 끼고 다녔어.
얘 뭐야?
아, 오이시, 오이시. 그러니까 막 표정을.
밥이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후추야, 후추.
어우, 맛있어요.
녹차가루를 뿌려 먹나 봐.
음, 맛있네요.
얘네 녹찬물에도 막 해먹잖아.
이게 우나기에다가 라면이 밑에, 아, 계란 저거네.
우리나라의 산초 같은 거. 산초야?
뭐야 이게? 라면인가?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밥 먹으면서 저리 너무 싶다.
먹다. 나 내 말이.
니네들이 잘 먹어. 신경 쓰지 말고.
나중에는 이 쫑알쫑알쫑알쫑알 되는 게 이명으로 들려.
같이 오신 동료들이 훌륭하신 분들이 와서 상대방들 막 안 들린다고 씹고 그럽니다. 돈가스 맛있니?
응, 존나 맛있어.
이건 뭐야? 아, 밥, 라이스?
밑에 거는 라면이야 뭐야? 아, 계란 지짐이에요? 음.
먹어, 먹어.
위에 산초 뿌려.
아, 의외로 맛있다 이거.
음.
제이알 우진으로 갔는데, 와, 라면이, 라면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기가 막히더라고.
우동. 나베 우동.
그 우동이었어? 진짜 맛있더라고.
나, 나베 우동.
가끔가다 그런 음식을 만날 때가 있어.
우나기는 나고야 가면 백몇십 년 된, 어? 집이 있어. 그 집은 진짜 맛있다고. 그 선호가 그
효탄스시 가서 결국 못 먹었다니까? 본점도 줄을 서고, 그 지점이 그 앞에 회전 초밥식으로 생겼어. 그거 가니까 더 많아, 사람. 그래가지고 그 골목에, 오, 이건 뭐야? 우와.
이미 있었거든요.
와, 대길이네. 대길.
아,
잘 찍어라.
배
배 나왔어?
엄청 나옵니다. Good.
자, 십일 번은 저 왼쪽으로 꺾이는 어려운 홀인데 세컨 샷 내리, 내리막 쪽 잘 보고 쳐서 two on에 잘 붙여놨네요. 이번은 먹고 가야죠. 그렇지면 될 것 같네. 자, 이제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갑니다. 이 세상에서는 완전히 박살내고 있고, 저 세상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아, 대나무 숲 참 부럽습니다, 이거.
대나무야? 어, 그러네.
이 새끼들은 이런 자원들이 풍부해. 온갖 좋은 나무들은 동남아 가서 다 해먹고, 지네 나무는 건드리지도 않고, 누가 쳐들어오지도 않고. 아, 진짜 복받은 민족들이야. 응? 외놈이라고 부르던 이놈의 자식들이 반세기가 지나고 나서야 이제 경제가 앞서기 시작했다니. 그것도 뭐 인생 뭐 있나. 이렇게 먹고 놀고 자고 그러다 보면 또 돌아갈 시간이 오겠지. 지금부터는 이제 오천 다 왔지? 지금부터는 이제 순수한 순수이게. 어씨, 야, 제일 좋은 코스로 왔다. 그 빵카 들어. 아, 그, 야, 좋다. 이번에 진짜 잘 맞다. 탄도도 좋고, Good shot. 야, 이번에 에, 우드 기가 막히게 맞아서 나갔습니다. 안 걸리는 훅이 걸려서 나갔네. 자, 우리 빵카, 빵카 나는 온.
우와, 하여튼 우드는 잘 쳐, 씨. 야, 우드로 또 올려. 미치겠다, 저. 십사 번 홀, 파포. 좌 삼백육십 야드, 우 삼백사십팔 야드인데, 이거는 이 홀은 왜 어렵냐면, 내려가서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거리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네, 일단은 드라이브를 멀리 보내놔야 답이 나오는 홀입니다. 자, 우리 언더아머의 공식 골프 프로. 아, 그 막상 김정임이 놀랄 때 놀랄 정도로 쳐야지. 야, 요 페이드거든 나.
잘 갔어.
내 페이드다, 요 페이드.
오케이.
남 났지?
남들 약 올리는 페이드.
약간 났지? 잘 먹고 잘 살아라, 씨.
근데 이번 홀 두 개짜리입니다. 두 개짜리인데 나도 드라이브를 잘 쳤지만 김 대표도 잘
야!
오, 야,
쳤어요. 와,
진짜 가래, 가르치는 보람 있어.
끝내준다.
민비 여사도 잘 쳤네요.
아, 아주 힘이 실렸어.
어.
정성환이는 앞으로 게임이 안 될 것 같아요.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더블 레그인데 지금 빵카 들어가 버렸어. 나 빵카 들어가면 못 나오거든요. 난리는. 꺼내놓고 친 거야? 저, 젖었잖아.
어, 아니, 지난번에 뭐, 어디, 뭐, 어디 얘기가 있었, 얘기를 하던 거가 있었던 것 같아서.
아, 이번에 간신히 보기로 쳤습니다. 세 개짜리 하자 우리. 깨끗하게. 내 세 개 가지고 있거든. 마콜이야.
여보세요?
그래?
아, 그건 난 모르겠고. 아, 약 올리지 말고. 아씨.
뭐냐고.
하여튼 세 개짜리 하자고.
아, 그니까 파 뭐냐고.
어?
용홀이야, 파포야.
포, 밥하고.
응, 파포.
잠깐만, 나 그, 이것 좀 보고.
여, 여자도 저 앞에 있어.
어디가, 아이고.
자, 이 파파이브 마지막 홀이고요. 이번 홀에서 이천을 따와야 본전이 됩니다. 아유, 이게 바람이 두 클럽이 아니고 세 클럽까지도 봐야 되네. 와, 바람이 엄청 세요. 야, 붙여먹기네. 본전은 하고 가야 되지 않나? 야, 씨, 이거 어떻게 마누라한테 계속 딱 밀리고 딱 끼고 있어 그래. 좀 창피야 이거. 아, 진짜, 씨.
지금 게임 네 번 하는데 계속 내 거 못 찾아가지고 엄청 고생해. 골프장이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이게 마지막 홀이에요. 텐잔의 마지막 홀. 좋죠. 전망 좋고 경치 좋고 관리 잘하고 있고. 저게 아마 천산이 아닌가 싶어요. 천산 씨씨. 여기 사가의 천산이거든. 뭐 저게 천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추정해보면. 자, 십팔 번 홀 왔어요. 여기서 난 무조건 십사 미터만 치면 되거든. 칠이 십사. 피칭의 법칙 칠십사. 그러자 보자. 근데 더 붙여야 되는데 아, 애매하게 갖다 놨네. 넣는 사람이. 오! 오! 야! 어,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데 들어갔어. 정프로. 정프로 오늘 골프 치면 처음 들어간 게 사진 찍혔습니다. 다 와갑니다. 옆에서 조수는 이렇게 퍼져 자고 있고요. 아, 동네 온천 동네. 자, 여기가 우레시노 온천 도시인데요. 지금 우리가 리버파크 호텔에서 나와서 동네 산책을 하고 있어요. 와, 저 집 같은 거는 진짜 그 예전에 한국에도 저런 집이 많았었어요. 관사용으로. 우리 집이 딱 저랬거든. 이게 우레시노 온천 한 뭐 몇백 년 됐나? 가이스키 우리 타바코 담배가 여기가 주 저건가 보네. 장사실 대종옥은 여관 온천이고 여기는 여관 온천이네. 저기는 김치찌개. 와, 족욕센터네. 자, 그 유명한 우레시노 두부가 나왔어요. 이거 우레시노 두부는 어, 이 지역에서 나는 콩에다가 이 지역에서 나는 콩에다가 그 해수를 이렇게 부어서 만들더라고. 이거 티비에서도 나오고.
이게 그 온수, 온천 물이니까 덩어리가 있어서.
근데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이게. 아, 아, 해수가 아니고 온천수.
음.
온천수를 부어서 하는데 이 지역에 유명한
아, 두부 맛있겠다.
아, 얘네는 두부를 만들어서 넣네.
두부집이 있더라고요.
두부가 맛, 잠깐만.
보통은 순두부처럼 자연스럽게 된 거를 줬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게 야채도 있네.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무슨 맛이야, 이게? 안 갖고 싶은데?
요거는 두부 형태로 만든 거고, 근데 일본 두부하고 우리나라 두부하고는 완전히 틀리더라고.
이렇게 떠서 찍어 먹으면 되지.
응, 떠서 찍어 먹을 거야.
와, 안주가 모자라가지고 이게 가리비거든요. 대왕 가리비를 버터에 살짝 해서 구워서 먹는데, 요것도
가리비는 맛있어.
술안주가 살짝 모자라고 시-, 생각할 때 가리비 구이를 시키세요.
음.
그 왜 저 맛집 찾아다니는 방송 노인들 나오는 거 있잖아.
알아, 알아, 알아.
근데 오십, 오십 번째가 조미경이라고? 야, 선,
근데 정, 정경 씨가 왜 이제 들어왔어?
내가 얘기 안 해서 그래.
그, 나는 모른 척 할게. 우연의 일치인가? 재수 씨가 오십 번째네? 아, 시큼 먹고 나왔더니 갑자기 암흑 세계가 됐습니다. Thank you. 여기,
우리가 나 나와.
여기가 연탄불에 구워 먹는 가스바.
봐봐.
어. 그래서 나와서 했더니 밤이 됐네.
다 나갔어. 우리가 최고의 손님이었을 거야.
어, 푸짐하게 한국 사람들이 얘네.
내 눈에 지금 엄청나게 띄는 게, 크, 이런 광경은 보기가 힘든데.